좋아요와 구독 아시죠? <laughs> 자, 여러분, 오늘 할 게임은 Getting Over It, 일명 항아리 게임이라고 하죠. 그 분노 <laughs> 분노 조절 장애를 유발하는 게임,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새로운 게임 한번 시작해볼게요. 어! 이게 마우스로만 이렇게 하는 거더라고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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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어디가? <laughs> 하, 하, 하. 아, 이거 키보드로 못해? 신중해야 돼. 아! 벌써 벌써 빡치기 시작해요. 뭐야, 약 올리는 거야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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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떻게 넘어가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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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아우. 음, 음. 야, 봉순실 좀 데려와. 당장 봉순실한테 카톡해. 이게 요 뒤에서부터 빡시게 올라가야 될 것 같아. 그치? 이렇게 한번 찍고 요 정도 찍고 음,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는 것 같아. 그치? 뛰어 뛰어. 야, 이거 누가 팁 좀 줘봐. 이거 해본 사람 없어요? 들어가서 뛰라고? 아, 일단 걸어보자. 야, 야. 침착해, 침착해. 다 움직이지 마. 움직이지 마. 너네 움직이지 마. 침착해. 아무도 뭐라고 하지 마. 침착해 지금. 가만있어. 이 새끼 가만있어. 아니 아니. 찍어, 찍어. 쭉, 쭉 올라가서. 안돼, 안돼. 그쪽으로 하지 마. 얘 뭔가 세팅이 잘못된 것 같아. 나는 잘하는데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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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마우스, 감도, 감도. 오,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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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이고, 선생님. 기다려봐. 아직 포기할 땐 일러. 나 이거 지금 팔천구백 원 주고 결제했다. 나 이거 하나 넘자. 나 이거, 나 오늘 이거 하나는 넘는 거 인정? 나 이거는 넘을게 진짜. 야, 야, 쉐끼 가만있어. 쉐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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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쉐끼. 오, 오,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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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쉐끼. 오, 그래, 가만있어. 그래, 그래. 일단 꽂아. 일단 꽂아. 그래, 그래, 그래. 그래. 어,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어, 아, 그쪽이 아니야. 아, 선생님. 아, 아, 그렇지. 일어나요 바람돌이 모래의 요정. 이제 올라가자, 올라가자. 엘리베이터 올라가자. 끝. 이 끝이야? 다시 내려오자. 침착해, 침착해, 침착해. 어휴, 아니 그쪽은 아니야, 그쪽 아니야. 그래, 내려와. 가만히 있어.
아, 아, 안 돼, 가만히 있어.
달콤한 비빔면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비빔면 가만히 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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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그, 슈그 이 나쁜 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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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그쪽 아니야. 형, 형, 아니야. 어, 어, 야!
허그로 미는 게임이에요.
야, 나 나무 한 번만 넘자. 진짜 나 오늘 나무, 나무 넘을 때까지 못 끝내 이거.
아니 형 이쯤 되면 인터넷에서 공략 좀 보고 와봐.
하! 뛰어! 역대 이거 게임 한 사람들 중에 나무도 못 넘은 사람 있어요 혹시?
없었어요.
나무 못 넘는 사람 아마 언니가 최초일 것 같아.
아니야, 그럴 리 없어. 개, 야, 아이, 개, 너 못 넘을 거야 정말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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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침착해, 침착해.
백수단 선배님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욕 안 들렸죠? <laughs> 어, 욕이 들렸어? 어, 나 음소거 했는데. 야, 아! 자, 저희 오늘 게임 방송 여기까지. 넘어서, 넘어서.
Cause you are my girl. You
미안해. <laughs>